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근학편 제구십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근학편 자하왈 박학이 독지하고 절문이 근사하면 인재기중이니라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근학, 부지런할 근, 힘쓸 근, 배울 학, 배움에 힘쓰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하왈, 이, 지금 이 구절은 논어에 나옵니다. 그죠? 예, 논어 자장편에 나옵니다. 여기 자하왈이라고 되어 있지만 자장편에 나오죠. 자하왈. 자하가 뭐라고 했냐? 박학이 독지하고, 박학, 널리 배우고, 배움을 넓히고, 널리 배우고, 독지, 자기의 뜻을 독실히 하고, 그리고 절문, 절실하게 묻고, 절실한 것을 물어라 이런 거죠. 허황된 거 이런 거 말고 절실한 것을 묻고, 근사, 우리에게 가까운 근사, 이 고원한 일 말고 아득한 먼 허황된 것 말고 우리에게 가까운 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라. 그렇게 하면 인재 기중이리라. 인이 그 속에 존재할 것이다. 인은 그 속에 있다. 공자님이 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을 설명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인은 무엇이다 라고. 그러니까 항상 이런 식으로 약간은 막연하게 인이 그 속에 있을 것이다. 어디, 어디에 있을 것이다? 박학이 독지하고 절문이 근사하는 그 사이에 인이 있을 것이다. 그렇죠? 자, 다시 정리하면 자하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널리 배우고 뜻을 독실히 하며 절실한 것을 묻고 가까운 것을 생각하면, 허황된 것 말고 가까운 것을 생각하면 이는 그 속에 있을 것이다. 이는 그 속에 있을 것이다. 이 말이 이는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